여기는 이탈리아 로마의 외항 치비타베키아. 지중해를 누비는 8일간의 크루즈 여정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1일차 저녁 7시 로얄 캐리비안의 대형 크루즈 얼루어호가 로마를 뒤로하고 첫 항해를 시작합니다. 지중해의 저녁 바람과 함께 배는 천천히 나폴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2일차 아침 7시 이탈리아 남부의 항구 도시 나폴리에 도착합니다. 베수비오 화산 아래에 자리한 이곳은 폼페이 유적과 아말피 해안, 나폴리 피자의 본고장으로도 유명하죠. 밤 7시 얼루어호는 스페인의 바르셀로나를 향해 긴 항해를 시작합니다. 3일차 오늘은 전일 해상. 바다 위에서의 하루는 크루즈 여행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수영장과 라운지, 레스토랑과 공연, 지중해의 수평선을 따라 휴식과 여유가 함께 흐릅니다. 4일차 새벽 5시 얼루어호는 바르셀로나에 입항합니다. 가우디의 도시 사그라다 파밀리아와 고딕지구를 떠올려 보세요. 저녁 5시 30분 다음 목적지는 마요르카 섬의 중심지 팔마입니다. 5일차 아침 8시 팔마에 도착합니다. 햇살 가득한 해변과 고풍스러운 대성당이 있는 마요르카 섬은 지중해의 휴양지로 사랑받는 곳입니다. 저녁 6시 얼루어호는 다시 항로를 돌려 이탈리아의 라스페치아로 향합니다. 6일차 오늘도 전일 해상입니다. 이번 크루즈 여정도 어느덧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의 여유를 충분히 즐기며 내일을 준비합니다. 7일차 아침 7시 라스페치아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칭퀘테레, 피사, 피렌체로 향하는 관문입니다. 다채로운 색의 마을들이 절벽 위에 펼쳐진 칭퀘테레는 이탈리아에서 꼭 한번 들러야 할 명소죠. 밤 8시 배는 출발지인 치비타베키아로 돌아갑니다. 8일차 아침 7시 로마의 관문 치비타베키아 항에 도착하며 8일간의 지중해 크루즈 여행이 마무리됩니다. 로마에서 시작해 나폴리, 바르셀로나, 팔마, 라스페치아를 지나 다시 로마로 돌아오는 원형의 여정. 로얄 캐리비안 얼루어호와 함께한 이 크루즈 여행. 지중해의 풍경만큼이나 당신의 기억 속에서도 오래도록 반짝일 것입니다.